안녕하세요. 포천의 작은 정원입니다. 복사꽃이 이렇게 폈어요. 와우, 아주 양 엄청 많죠? 복사꽃이 이게 장호원에 가가지고 여섯 고리를 사왔어요. 작년에 처음으로 맛을 보고요. 그리고 올해도 기대가 돼요. 얼마나 많은 아가들이 입을 즐거워하게 해줄지 궁금해요. 여기는 벌써 잎사귀가 하나씩 두 개씩 나오고 있어요. 와우. 작은 모목을 사가지고 심었는데 이렇게 양 성장이 잘 되고 있네요. 작년에는 하나를 제대로 먹었어요. 어른 주먹보다 더 큰 황도를 먹어봤는데 올해는 더 많이 먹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. 이 나무가 제일 많이 꽃이 만개했네요. 잎사귀도 많이 나오고, 음, 세상에나 너무 이뻐요. 바람이 살랑살랑 부니까 꽃들이 양 춤을 추고 이쁘죠? 얘도 많이 폈어요. 벌써 잎사귀 나왔다는 건 이제 질 때가 됐다는 것 같아요. 와우, 정말 이쁘다. 좀 봐요. 색상이 너무 좋죠? 와우, 바람이 아주 그냥 그야말로 꽃의 잔치예요. 복숭아 꽃의 잔치. 여기는 포천의 작은 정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에 봬요.